안녕하세요, 고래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로블록스 크리처 오브 소나리아 리뷰 영상입니다. 리시, 리시서스입니다. 리시서스. 아주 늑대 같아 보이죠? 걷는 모습, 뛰는 모습. 얘는 반수생이에요. 그리고 처음을 주는 creature죠. 울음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? 혀까지 어, 민트색이네. 이 번, 삼 번, 사 번. 너무 귀찮아 보여요. 우리가 꼬리살이 맛있겠네요. 그러면 앉는 모습. 너무 예, 예의 없이 앉는 거 아닙니까? 예? 그럼 눕는 모습. 얘도 새우처럼 눕네요. 공격적. 굴복. 뭔가 굴복하고 있는데 귀찮아서 뭔가 빠져나갈 것 같은 그런 모습인데. 그리고 진흙탕. 엄청 신났네요. 공격. 이 봤나? 장로. 이렇게 이 tier이고 반수생인 리시, 리시서스를 봤는데요. 마지막으로 물, 물 그거 들어가는 거 보여줍니다. 수영, 수영. 얘 반수생이어서 물에, 물에서 지랑이로 다닐 수 있어요. 엄청나죠? 그리고 한 줄 평을 해보겠습니다. 다른 거 쓰세요.